자, 봅시다. X가 마이너스 2보다 큰 모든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어요. 그때 g 합성 fx의 치역을 구하라. 이거 그 말이죠. 그러니까 만약에 요렇게 있어요. 이게 f고 이게 g입니다. 그러면 지금 만약에 f의 정의역을 집어넣어서 f의 치역을 구했다. 오케이. 근데 그 f의 치역은 g의 정의역이 될 거고 그 f의 치역을 집어넣은 g에 튀어나오는 결과값이 g의 치역이 되겠죠. 따라서 이 fx의 요 친구의 정의역 가지고 fx의 치역을 구하고 그 치역을 gx의 정의역으로 써먹어서 gx의 치역을 구해라 이 말인 거죠. 됐나? 오케이? 자, 이해됐으면 실행에 옮겨봅시다. 간다. 일단 이 친구의 시작점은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입니다. 여기야, 여기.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이야. 됐나? 이렇게 생긴 그래프죠. 근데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데 봐봐. 여기 지금 이렇게 색칠된 게 아니죠. 빵꾸 나 있지. 그러니까 이 친구의 치역은 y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안 되고 마이너스 1보다 크야 됩니다. <laughs> 됐나? 마이너스 1 되면 안 되는 기라. 오케이. 왜냐면 빵꾸 나 있잖아. 얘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야 마이너스 1 될 건데 그게 아니고 빵꾸 나 있으니까 요게 이제부터 gx의 치역이 될 거라고. 즉, 정의역이 될 거라고. 즉 x가 마이너스 1보다 큰 상태에서 gx의 치역을 뽑아내면 그게 바로 정답일 겁니다. 그려보는 거지 이제. 그러면은 gx가 뭐 이렇게 마이너스 2, x 점근선 여기고 y 점근선이 여기에 요이. 그 다음에 0,2분의 5를 지나가니까 뭐 한 이렇게 지나가나요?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좀 만들어지겠지. 이렇게. 됐나? 그 다음에 이런 거 만들어질 거고. 근데 마이너스 1보다 크라며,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라며 요렇게, 그러니까 요 그래프의 치역을 구하는 거지. 그러면 일단은 가장 낮을 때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죠. 그거보단 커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마이너스 1을 넣는 기랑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주면 1분의 2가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1,2인 거라. 따라서 y는 2보다는 커야 됩니다. 같아도 안 돼. 근데 갈 수 있는 게 점근선이 3까지 있죠. 즉 3에는 닿으면 안 된다. 이게 바로 정답인 거지. 됐나? 오케이. 좋아요. 넘어갑시다. End.